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윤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 역동에 있는 신축 빌라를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더 리저브입니다. 테라스가 너무도 잘 나와 있는 집인데 1층은 이제 온전한 테라스, 2, 3층은 일반층에 이제 그 거실 쪽에 오픈형 테라스고요. 4층은 복층형인데 테라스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은 전용 면적은 16평에서 18평 정도 되고요. 실제 쓰시는 면적은 26에서 28평 정도 되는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인데 각 세대별 테라스가 있는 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은 이제 지하 주차장 쪽으로 해서 이제 4계층인데 지하 공간에 자주식으로 주차를 한 대씩, 그리고 이제 승강기는 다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범용 CCTV 32채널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이제 지하 1층에 주민 편의시설이 너무도 잘 형성되어 있는 집입니다. 웬만한 집 같은 경우는 요렇게 근생시설로 해서 상가 분양을 하실 건데 이 집은 아주 온전히 주민들을 편의시설을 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회의실, 그리고 이제 맘카페, 그리고 이제 창고 공간이 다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요 집 한번 주민 편의시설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주차도 이제 자주식으로 한 대씩 다 이제 확보되어 있으니까 주차 시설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이제 1층의 테라스 세대입니다. 그동안은 3층의 일반층의 테라스였는데 오늘은 이제 1층에 이제 모델하우스 옮겨져 있는데요. 온전하게 테라스가 길게 나와 있는 집인데 테라스 길이만 12m 정도 나오는 아주 긴 테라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의 장점은 위치입니다. 역동 택지지구 쪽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향후 발전성이 너무도 기대되는 동네고요. 그리고 완전히 또 평지 쪽에 있는 집이나 보니까 이동하시기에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경춘대로, 3번국도, 그리고 경강선까지 다 물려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이동하시기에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참고로 경강선 경기 광주역까지도 807m 뿐이 안 되기 때문에 도보로 한 15분 내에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군적으로도 주변에 경안동 쪽에 초중고, 그리고 이제 대학교까지 다 있는데요. 1km 내, 한 970m 안에 다 있는 그런 위치에 있으니까 학군적으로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 광주 구시가 이제 경안동 쪽에 경안시장, 그리고 또 이제 인프라들이 잘 형성되어 있는 그런 동네다 보니까 그 인프라들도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외곽 이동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위치가 너무도 괜찮은 집이니까 위치, 인프라, 그 교통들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이제 2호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공동 현관문을 바로 이제 외부로 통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2호 라인 현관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중문은 설치가 안 돼 있는데요. 중문 3중 슬라이드 이제 설치 예정이고요. 신발장 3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입구 쪽에 이렇게 계단, 그 거울이 마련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18평에 확장해서 28평 정도 되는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인데요. 1층 이제 테라스 세대로 해서 이제 테라스가 크게 나와 있는 그런 구조고, 지난번 모델하우스하고 크기는 같습니다. 근데 차이가 이제 뭐냐면은 그때는 이제 여기가 이제 오픈형이었는데 이렇게 이제 방으로 완전히 이제 가벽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그 공동현관 쪽에, 그러니까 그 공동 욕실을 이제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보시면 여기는 이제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샤워 시설 시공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이제 스프링건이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기본적으로 여기는 이제 방마다 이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중 그 시스템 장을 이제 그 창호를 시공해 놨고요. 지금 이중 창호로 시공했기 때문에 좀 소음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바닥은 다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지난번 모델하우스는 여기가 이제 가벽이어 가지고 오픈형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두 번째 방을 완전히 꾸며놓은 상태입니다. 뭐 방 크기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뭐 생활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이중 창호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하고 주방입니다. 거실 주방 오픈형인 그 일체형 구조인데요. 지금 제가 먼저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이고요. 전면 이중창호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1층이지만 전망이 너무도 괜찮게 나와 있고, 지금 뭐 테라스 세대다 보니까 길게 한 12m 정도 나오는 테라스가 있는 게 여기 이제 세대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여기 1층 세대에 여기는 이제 세대별로 이제 오픈형 테라스가 있는데요. 층별로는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면적으로 해서 테라스 세대가 다 오픈형으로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는 1층 세대다 보니까 지금 완전 길게 나와 있는 그런 테라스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12m 정도 나오고요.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이제 오픈형 테라스가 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층도 마찬가지로 테라스가 있고요. 길게 나와 있는 그런 구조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역동 택지 쪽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향후 발전성도 너무도 괜찮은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제가 봤을 때 여기는 이제 차단 조경 같은 거 조금 하시면은 너무도 이제 사생활 보호 충분히 나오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옆쪽으로 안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전면 이중창호 나와 있고요. 이렇게 테라스 쪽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 너무도 괜찮게 나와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붙박이장 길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실외기 공간 이제 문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붙박이장도 한쪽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불 그리고 옷 보관하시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의 욕실입니다. 여기는 샤워 이제 파티션으로 해서 지금 이제 샤워 시설하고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샤워 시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스프링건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인 주방입니다. 주방은 기역자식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 싱크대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그리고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식탁 공간 자리는 바로 이쪽으로 지금 설치 가능하시니까 4인용 아니면 6인용 설치 가능하시니까 한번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빌트인 냉장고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전기쿠타 3구, 후드 매립형 되어 있고요. 싱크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도심권이다 보니까 도시가스는 기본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강파분렌지 이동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은 세탁기, 건조기 기본에 설치가 되어 있고 보일러 1등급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두 개 동 32세대로 지금 분양되고 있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각 세대별 테라스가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용 면적 같은 경우는 16평에서 18평인데 지금 확장해서 26, 28평짜리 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위치가 장점인 집입니다. 경강선 경기 광주역까지 뭐 도보 생활권으로 보시면 되고요. 완전히 평지 쪽에 있는 집이고, 그리고 또 이제 광주 구시가지역 경안동 쪽에 인프라들 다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초중고 학군까지 너무도 잘 잡은 동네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들이 비슷한 게 많이 있으니까요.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